우리 시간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때 오늘은 시편 57편 1절부터 11절까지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842페이지 구약성경 시편 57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교독하겠습니다. 1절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2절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자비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저는 굴 속에서 다윗에게 일어난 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시편 57편에는 다시 한번 성경 본문을 보시면 1절 바로 위에 조그만 글씨로 제목이 붙어 있죠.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것이 다윗의 시인 것을 알 수 있는데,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에, 그러니까 이 시를 지었다. 이 정보가 제공이 됩니다. 여러분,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은 목동 시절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왕으로 지명되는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목동인데 어느 날 불려갔더니 기름을 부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후에 기름 부음을 받고 아버지 심부름으로 그 당시 군사로 뽑혀서 블레셋과 전쟁하고 있던 형들 문안을 갔다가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이 막 그냥 난동을 부리는데 아무도 안 나가니까 다윗이 나가서 골리앗을 처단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민족의 영웅으로 급부상하는 거예요. 갑자기 다윗이 유명해졌어요. 그러자 자기보다 백성에게 인기가 많은 다윗을 시기하게 된 사울왕, 눈이 멀어버린 시기심에 눈이 먼 이 사울왕은 이제 다윗을 죽이는 게 인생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됐기 때문에 다윗은 졸지에 도망자 신세가 돼서 계속 쫓겨 다녀야 했고, 집요한 이 사울왕은 여러 가지 정보가 들어올 때마다 시도 때도 없이 다윗 주변을 급습하는 이 위기 상황, 계속 사울은 쫓아오고 다윗은 도망가고, 이 상황에서 지금 다윗이 어디에 있느냐? 아둘람이나 엔게디에 위치한 어떤 굴 속에 지금 숨어 있는 처지입니다. 굴 속에 들어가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때 다윗의 삶이 얼마나 곤비했을까요? 광야의 어떤 굴 속에 몇 명의 무리와 함께 들어가 있는 다윗, 얼마나 곤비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시적으로 그가 당하고 있는 큰 위기와 고난을 표현을 하는데 1절에서 그는 뭐라냐? 계속 나는 재앙들을 직면하고 있다 말합니다. 재앙이 밀려오고 있다. 또 3절을 보면 다윗을 집어삼키려 하는 원수들의 비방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4절을 보면 다윗은 굶주린 사자들에게 에워싸여 있는 것처럼, 사자굴에 들어간 것처럼, 또 풀무불 속에 던져진 사람처럼 심히 위태로운 상황에 상태에 있으며 원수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이다. 다윗을 해치고 죽이려는 말과 행동이 넘쳐나고 있는 거예요. 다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또 6절 사울왕과 그가 이끄는 군사들은 여기저기 그물을 쳐놓고 또 웅덩이를 파놓은 채 다윗을 사로잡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 함정이 있는지 모르고 어디에 그물이 있는지 모르고 다윗은 지금 깝깝한 상황인 거예요. 왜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다윗이 뭘 잘못했나요? 아무도 상대하지 못하던 골리앗을 쳐 죽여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나라를 구한 게 죄인가요? 나라를 구한 게 죄인가요? 여러분, 사울왕이 내리는 모든 명령을 잘 수행해서 나라에 많은 유익을 준 것이 나쁜 건가요? 전혀 그렇지가 않지만 오직 이 사울왕의 시기심 때문에 자기의 상관이고 자기의 장인이고 이 리더의 시기심 때문에 계속 쫓겨다녀야 하고 무지막지한 고난이 끊이지 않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다윗은 뭐라냐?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나는 참으로 부당하게 환난을 당하고 있다. 굴 속에서 다윗이 탄식이 나오는 거예요. 나는 억울합니다.
근데 여러분, 바로 이런 암울하고 괴롭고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다윗은 너무도 억울한데 이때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간절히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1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여러분, 기도의 시작은 일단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예, 여러분, 이게 하나님 이 소리가 나가는 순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독백이 기도로 바뀌는 거예요. 나 혼자 그냥 하면 탄식이고 신세한탄이지만 하나님 부르는 순간 나의 독백이 기도가 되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거듭해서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내 몸은 지금 이름 모를 광야 동굴 속에 숨어 있지만 하나님, 이 굴이 나의 피난처가 아닙니다. 이 굴 안에 있으니까 내가 안전한 게 아니고 내 영혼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마치 어미새가 날개를 펴서 새끼를 덮어주는 것처럼 자기를 그분의 임재 더 깊은 곳에 숨겨주시기를 구하는 겁니다. 2절과 3절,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간구가 계속되면서 다윗은 하나님을 그냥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지존하신 하나님, 즉 전능하신 주권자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지존, 가장 높은 하나님, 주권자 하나님. 그리고 그 지존하신 하나님이 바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즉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지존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거예요. 나를 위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인식이 연결이 돼야 기도에 힘이 더해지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능력이 아무리 많은 지존자라도 그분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저기 권세자가 있는데 나하고 상관이 없어요. 나를 사랑하지 않아. 그러면 안 도와주죠. 반대로 하나님이 아무리 나를 사랑해도 그분이 능력이 없으면 역시 나를 도와줄 수가 없겠죠. 그러나 다윗은 지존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 모든 걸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아멘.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내게 인자와 진리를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역사에서 나를 하나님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 개입해 주세요. 그렇게 믿습니다. 도와주세요. 다윗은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7절 8절을 보니까 그렇게 간절히 고난 가운데 기도했던 다윗의 이 마음에는 마치 하늘을 까맣게 덮고 있던 먹구름이 물러가고 태양이 비치는 것 같은 놀라운 새 역사가 일어나게 됨으로써 이제 이런 새로운 고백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7절 8절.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여러분, 어두운 굴 속에 숨어있던 다윗, 아마도 그는 밤새도록 계속 기도했던 것 같아요. 밤새도록 하나님 하나님 헐떡거리며 기도를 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새벽 무렵에 다윗의 마음속에는 모든 번민과 혼돈이 사라지고 반석같이 중심이 딱 잡히는 확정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내 영혼이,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아멘. 다윗이 갑자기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굳건해졌습니다. 수영을 못해서 물속에서 살려주세요 허우적대고 두려워하는 사람의 발이 만약에 땅에 딱 닿게 되면 더 이상 허우적대지 않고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수영을 못해가지고 와 그런데 발이 땅에 닿았어요. 그러면 허우적대지 않고 이제 일어설 수가 있고, 그러면 안전하고 평안해지는 거예요. 좀 전같이 나 죽는구나 아 그러다가 발이 땅에 딱 닿으면 이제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바로 그런 확정됨의 역사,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다윗의 마음에 일어나게 되었고, 그러자 다윗의 입에서는 이제 찬송이 봇물처럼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다윗처럼 간절한 기도가 뜨거운 찬양으로 바뀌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간구가 찬양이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중요한 이유는 간구가 찬양으로 바뀌는 게 바로 응답의 시작이고 승리의 증표이기 때문인 거예요. 따라합니다. 간구가 찬양으로 바뀔 때 응답이 오고 있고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외적인 현실 상황을 보면 사울왕과 군대는 계속 추격하고 있습니다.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어요. 다윗은 여전히 굴 속에 갇혀 있기 때문에 외적으로는 지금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를 꼭 여러분 기억하세요. 믿음은 감각이 아니에요. 달라진 건 없어요, 현실은. 하지만 외부의 현실, 사울왕의 이 문제가 바뀌기 전에 먼저 마음이 확정되는 거예요. 속이 바뀌는 거예요. 아멘. 기적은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예, 마음이 확정되어 굳건하게 서는 게 믿음의 새 역사고, 그렇게 하늘의 평안이 마음을 채우고 깊은 찬송이 속에서부터 터져 나올 때 눈앞의 환경에도 여러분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한밤중에 찬양했던 걸 생각해 보십시오. 매를 맞고 착고에 채워져서 감옥에 들어가 갇혔는데 찬양을 하는 거예요. 마음이 찬양하는 마음인 거예요. 그랬더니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지고 감옥에서 해방이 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간수장의 온 가족이 구원받는 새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아멘. 찬양이 뭐냐? 변화의 시작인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와 찬양이 넘쳐날 때 친히 개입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 교회가 어렵고 나라가 어렵고 나 삶도 어렵고 여러 가지 현실은 압박이 오지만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넘쳐날 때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다윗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을 확신하고 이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은 모든 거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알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세상이 이렇게 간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계시다 이거예요. 예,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신뢰하고 나가는 것, 그게 바로 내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상황에서도 승리를 얻는 유일한 방법임을 명심하시고, 아멘. 기도를 멈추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예배와 순종을 멈추지 마라. 믿음으로 좋은 거를 계속 심으며 전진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 바라보지 마세요. 따라가지 마세요. 섞으면 지는 거예요. 세상 거 집어넣으면 지는 거예요. 우리는 순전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문제의 상황 속에서 기도하던 다윗, 마음이 확정되고 찬양하는 자로 변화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끝으로 특별히 주목해야 하는 부분이 뭐냐면 다윗이 찬양하는 그 내용인 거예요. 다윗이 뭘 찬양하느냐? 다윗은 사울왕 때문에 고통을 당하던 중에 하나님의 은혜로운 도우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이제 그들의 웅덩이에 그들이 빠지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구나 확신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단순하게 하나님, 내가 위기에서 건짐받게 되니까 찬양합니다. 내가 은혜를 받아서 도움을 얻으니 감사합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만 찬양하고 감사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끝에 보면 9절에서 11절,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지금 다윗의 몸은 여전히 사울왕의 추격을 받고 있고 깜깜한 굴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굴 속에 갇혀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영혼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안식을 하는 거예요. 그의 몸은 굴 속에 있지만 그의 영혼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속에서 쉬고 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하늘에까지 이르는 충만한 영광을 세상 앞에서 바라보며 찬송하고 있는 게 놀라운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게 뭐냐면 믿음의 도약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도약, 예배의 새 역사고, 이게 뭐냐? 삶의 변화라는 겁니다. 굴 속에서 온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굴 속에서 하늘을 바라보는 거예요. 굴 속에서 영혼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굴 속에 지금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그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고난이 있습니다. 신앙을 가져도 고난이 사라지지 않고 연단이 있는 이유는 뭐냐? 예수를 믿으면 아무 문제가 없으면 좋은데 왜 예수를 믿는데 문제가 있느냐? 이유는 그 속에서 믿음이 훈련되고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에베소 1장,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래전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영광을 세상 앞에 나타내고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고난이 없어서 찬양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고난 가운데 찬양하는 거예요. 현재 고난 때문에 좌절하지 마십시오. 다 어려워요. 내가 힘들지만 나만 힘든 게 아니고 조금만 눈을 돌려보면 더 힘든 게 많아요. 아프리카 어린아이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는 너무도 많이 가지고 있고 잘 살고 있어요.
기준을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두고 자꾸 딴 사람 보고 비교하면서 불행해하지 말고 얼마나 내가 이미 많이 받았는가 깨닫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좌절하지 말아요. 억울할 때 마음 상하지 마세요. 다윗이 말합니다. 내가 억울하도다. 근데 그 억울함을 갖고 자기의 마음이 병들지 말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상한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주님께 아뢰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라는 거예요. 아멘. 주님을 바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시잖아요. 주님, 이게 다예요. 다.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는 게 아니라 주님. 예, 그러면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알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주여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확정되는 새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마음이 확정돼, 내 영혼이 확정되었사오니. 그러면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문제와 고난도 이제 실제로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복은 뭐냐? 그 속에서 하나님을 더 온전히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다윗이 만약에 아무 문제가 없고 편했다면 굴 속에서 하나님 했던 그 기도를 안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 내가 머물기 원합니다 간구를 했더니 하나님은 다윗을 더 가까이 끌어주셔서 그분의 인자하심과 그분의 진실하심이 하늘에 맞닿는 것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여러분 더 온전히 알아가는 게 진짜 축복입니다. 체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내가 경험을 하는 거예요. 아, 나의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내가 직접 본 하나님의 영광. 예, 그렇게 해서 믿음의 지평이 바뀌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주님의 영광을 더 깊이 알게 되고 주님을 더욱더 섬기는 자가 되는 것, 그것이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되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문제와 위기의 굴 속에 있다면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당신은 죽습니다. 사울에게 잡혀 죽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굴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면 내 영혼이 확정되고 찬양이 넘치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경험한 이 모든 것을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도 더 넘쳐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할 때 눈에 보이는 것만을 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가 저 하늘에 이르는 것을 내 영혼이 확정이 되어 찬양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주님의 나라를 더 알게 하시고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